지난 유월에 수확해 저온저장고에 사십 일가량 넣어놓은 배추입니다. 겉잎이 마르거나 누렇게 변했고 배추 속은 군데군데 물러졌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신기술을 적용해 저장한 배추는 겉잎도 거의 마르지 않았고 배추 속도 신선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기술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배추를 삼, 사일쯤 저온 저장해 겉잎을 살짝 마르게 한 뒤 배추 상자 위에 골판지를 덮어 이슬 맺힘을 막습니다. 그리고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투과량을 스스로 조절하는 엠에이 필름을 감쌉니다. 이렇게 하면 배추 저장 기간을 기존 사십 일에서 최대 구십 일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온도를 빨리 떨어뜨림으로써 호흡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예냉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후에 엠에이 필름을 적용해서 배추가 편안하게 숨쉬는 공간을 마련해 준 다음 저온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봄에 심어 여름에 수확한 배추를 가을에도 먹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배추 수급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에이 저장을 한 이 김치는 굉장히 경도가 좋았어요. 그래서 아삭아삭한 부분도 있고, 이번에 기-, 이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본 바로는 굉장히 그 씹는 맛도 굉장히 좋아지고.
농촌진흥청은 배추 생산지와 저온저장고 특성에 맞는 기술을 더 개발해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